카메라맨 좀 해줘야지 또.
그 배터리 없으면 뭐 아무 사람 휴대폰이나.
이거 이, 이 카메라 위치를 형 빨리 앉으세요 여기.
내가 공, 공 따라가면 되는 거잖아.
예.
오케이.
저 안 나왔죠?
아, 아, 아사. 야, 야.
이, 이거 누구 바지인고?
뭐 보이긴 하나 이거?
이거요?
어.
확대하면 잘 보여요.
어, 잘 사긴 하던데.
한시도 놓으면 안 돼요. 이거 빨리 따라가줘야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패스, 패스.
어, 저, 저기 열심히 하시네.
아, 우리도 저렇게 서서 좀 카페 가서 해야 되는데.
좀 짧은 것 같아.
<laughs>
아 근데 진짜
아, 예, 예.
됐다. 조졌다. 어, 아 다행이다.
저 친구 저번 주에 나왔지 않나?
누구요?
저, 아니, 그 좀, 어, 나왔었어.
가운데? 예, 예, 한 쿼터 뛰었어. 확실히 애들이 의기소침해가지고 말을 잘 못해.
그렇지, 그렇지.
일 쿼터 진짜 개 시끄러웠는데.
킥 진짜 좋다, 근데. 킥 진짜 개 좋다.
백스핀 제대로 걸렸다.
그러니까.
진짜 높게 뛰는 것도 그건 그건 반칙 아니야?
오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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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나.
잘 봤다, 잘 봤다.
와, 협력수. 오, 피지컬.
아, 이게 해야 된다 이거.
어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. 가자. 어이구야. 어이구야. 오, 깜짝이야.
그렇지, 가봐. 가. 됐다, 됐다. 야, 좋아, 좋아.
어, 추워, 씨. 동환이 형 잡아주고.
우리의 훈련이야.
<laughs> 올라와세요, 올라와세요.
어, 감독.
형 골 나왔다니까.
우리 감독. 오케이. 어, 뭐.
아, 나 너무 춥다.
아니, 바지도 안 입고
에, 에, 있죠. 바지는 있는데. 다음 쿼터 뛰니까.
또 입, 입고 벗기가 귀찮아.
맞아. 야, 따야 돼, 이거.
오. 아찔하게 한다.
이거 몇 시에 시작했어요? 기억 안 나죠?
기억도 안 나요. <laughs>
모르겠어.
여기서 이십 분을 세 개로 나누면 이십 분, 이십 분, 이십 분 할 경우
오십 분이랑 오십 분? 십 분까지 같은데.
사십오, 오십, 어, 십 분까지.
십 분?
어, 십 분까지.
아, 십 분까지 맞다.
오 분에 풀어야 되겠다.
엥?
야!
이게 들어간다고? <laughs>
아이고야, 아이고야.
아이고 길어.
짧다. 길었다. 뭐고, 이거?
이때 사이드 쫙 올라와야 되는데.
아, 윙, 윙은 어디 간대?
윙 여기.
아. 어, 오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
아우, 우리 거다, 우리 거다. 어, 뭐야?
준우 지, 시, 신발 똑바로 안 보네.
<laughs> 누가 봐도 다 하는데?
우리 거 아이가, 이거는.
<laughs>
<laughs>
너무 춥다.
어이구야. 근데 왜?
어.
왜?
말, 말하지 말라는데.
아, 뭐 코- 골킥이라 이렇게 말한 것 같은데.
아. 말, 말을 해야지, 축구하는데.
잠깐만. 랩.
아.
그,
부상, 부상, 부상. 야, 야, 부상아.
안 먹히면 성공하는 거잖아요.
잘, 잘하고 있다.
몸 풀어야 되겠다.
잘하고 있다.
아?
안녕.
잘하고 있다.
과가 어디세요?
나 물리학.
아, 저 세무학과요.
과, 과 어디? 와, 세모가 또. 또, 또 무?
아니요.
<laughs>
<laughs> 너무 별로 없지 않아요? <laughs>
또 무. 용민이 형, 준이 형. 축구, 축구 좀 많이 하잖아.
네, 네.
과, 과에서.
근데 용민이 형은 잘 안 나와요.
아, 진짜로?
약간 잘 클래스 있거든.
<laughs>
<laughs>
근데 왜 원래 원래 거기 있, 엑시트 있었다 하지 않나?
엑시트 있어. 엑시트 있었는데 원래 여기를 전역하고 들어올라 했는데 그때
어. 자, 작년에.
예, 저는 그때 코로나 때문에 막 여기 학교 근처에서 안 살고 이래가지고 존나 애매하다 이러고 있다가 다행히 또
어. 어. 엑시트에서 잘했다고 소문이 났었던 것 같아.
아유. 어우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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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야 아이고 아이고야. 그럼 얘 사 아니 나도 재작년에 전역하고 전역하고
일 학년 때부터 하신 거예요? 아, 전역하고.
이게 삼 학년인가 내년
네, 사 학년이시.
사 학년.
<laughs> 마지막
내년이면은 몇 학번 애들이 복학하지?
복학이요.
이십.
<clears throat> 네, 이 내년이 지금이
아, 이십이면은 잘하는 애들 좀 하겠네.
아, 진짜요?
이십이면 내, 내 동기들이고.
아, 지금 애들도 상대방도 못하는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아니 왜, 왜 드림. 어이구야, 야야야야야야. 와, 개잘 쳤다. 진짜 개잘 쳤다. 아, 저거 저.